투닝으로 웹툰을 완성했나요? 작품을 공유해서 반 아이들이 서로의 웹툰을 감상하고 하트 누르기와 댓글 달기까지 할 수 있습니다. 투닝 보드를 활용해 보세요. 우선 우리 반 아이들이 작품을 공유할 보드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패들렛, 띵커벨 보드와 비슷한 기능이랍니다. 투닝에 접속하면 기본적으로 투닝 에디터로 접속이 되어 있을 텐데요. 제일 우측에 있는 투닝 보드로 접속하겠습니다. 내가 생성했던 다양한 보드들이 뜹니다. 새로운 보드 생성을 위해 우측 상단의 새 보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새로운 투닝 보드를 생성하면 좌측에 바로 설정창이 뜨는데요. 실수로 설정창을 꺼버렸다면 당황하지 말고 왼쪽 메뉴들 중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하면 됩니다. 투닝 보드 이름을 설정하고 그룹 없음으로 설정할지 그룹 있음으로 설정할지 클릭해줍니다. 만약 그룹 있음을 선택하면 이렇게 모둠별로 지정된 위치의 작품을 업로드하도록 할 수 있고, 그룹 없음을 선택하면 정해진 위치 없이 업로드 순으로 작품이 업데이트 됩니다. 배경화면을 적절한 것으로 선택해주면 기본 설정 완료입니다. 이제 세 번째 말풍선 아이콘을 클릭하여 댓글과 하트, 찬성 반대 기능 중 어떤 기능을 활성화할지 선택해줍니다. 오른쪽 슬라이드 바를 활용해 기능을 끄고 켤 수 있으며 반응은 좋아요와 찬성 반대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반응 기능도 마찬가지로 슬라이드 바를 이용하면 없앨 수도 있어요. 이제 학생들에게 보드를 공유하여 이 보드에 접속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겠죠? 좌측 두 번째 화살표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투닝 보드를 공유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에디터 공유용 코드를 활용하는 방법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에디터 공유용 코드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코드가 뜨는데요. 학생들이 이 숫자를 입력하기만 하면 자신들의 작품을 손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학생들이 이 코드를 볼 수 있도록 화면 또는 칠판에 띄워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QR코드로도 공유할 수 있으니 편하신 방법대로 아이들에게 보드를 공유하시면 되겠습니다. 학생 입장에서 작품을 투닝보드에 공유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측 상단의 공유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가장 간편한 방법은 투닝보드에 공유하기를 선택하고 공유 링크 코드 입력에 선생님께서 보여주시는 숫자를 적는 것입니다.
만약 그룹 설정이 되어 있는 보드라면 어떤 그룹에 업로드할지 선택을 할 수도 있답니다. 공유하기 버튼을 누르면 공유 완료. 링크를 클릭해 다른 친구들의 작품을 감상하고 공감 버튼을 누르거나 댓글을 쓸 수도 있답니다. 두 번째 방법. 공유 아이콘 클릭 후 링크 공유를 클릭합니다. QR코드를 복사하여 공유해도 되고 아래 공유 링크 복사 버튼을 클릭해서 패들렛이나 띵커벨 보드에 붙여넣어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편한 방법으로 활용하세요.